어떻게 손질하는지. 오. 으악! 움직여! 또 움직인다. 어떻게 하는지 좀 알아야 돼.
어, 되게 한 마리가 그대로 들어.
게 한 마리 그대로 다 있네. 게도 움직였어, 방금.
그래, 살아있어야지, 그럼.
다 살아있는 애들이었어. 미안해. <laughs> 전복 움직이는 것 봐. 나 전복에 이렇게 입을 벌렸다 오므렸다 하는 거 처음 봤네. 낙지는 움직이는 걸 많이 봤어도 전복이 움직이는 거, 너 전복 움직이는 거 봤어?
응. 아, 살아있는 거는 다, 우리 살아있는 거 맨날 뭐, 우리 집에서도 잘 해먹어. 우리 모이잖아.
어.
엄마, 아빠랑 다 같이 모이니까 우리는 이렇게, 어, 우리 살아있는 거 해갖고.
아, 나, 관자. 살아있는 거 많이 해 먹어? 어. 나는 엄마가 요리한 것만 보니까 살아있는 걸 본 적은 없고, 살아있는 걸 자르는 걸 좀 미안한 마음이 든다.
그치, 그래서.
일본은 반찬을 하나하나 다 사 먹잖아.
그치.
여기 인심 깜짝 놀랄 거야.
그렇지.
그치?
맞아.
네, 내가 일본 갔을 때 단무지 돈 내는 거 보고 기절한 줄 알았다, 진짜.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 정서하고 너무 다르지.
우리는 이 많은 것들을 다 프리로 주는데.
그리고 또 더 달라 하고.
응, 응. 세네 번씩 먹잖아.
정문 아니야, 정문.
어.
푸짐해야 되고.
어. 근데 일본인들 볼 때는 우리나라 반찬 문화가 되게 좋을 거야.
음,
어. 데코레이션 중요하죠. 여기다 이제 다 익은 거 올리나 보다, 그치?
음, 음.
살짝만 샤브샤브해서.
그럼 언제 얘가 샤브샤브 된 거예요?
관자는 빨리 질겨지거든요.
네.
얘는 그러니까 따뜻만 하면 드신다는
네, 네.
어,
느낌으로 드시면 되고, 문어는 이렇게 불그스름할 때 투명기
좀, 색깔 변했을 때.
물, 어,
사라지면 이렇게 불그스름해지니까 그렇게 빨갛게 된 문어들은 질겨지지 않게 올려놓고 드세요.
음. 물건은 빨갛게 되면 먹고, 관자는 빨리 먹어요?
네, 관자는 빨리 질겨져요. 저는 지금만 해도 먹긴 먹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럼 지금
네.
먹어, 일단
먹어봐야겠다.
드시고 더
걸어놔, 걸어.
어, 관자,
익히는 게 좋으시면 그러니까 따뜻만 하면 드시면 돼요.
네.
네.
나머지 건 한 번 더 해드릴게요.
네. 너무 맛있어요. 너 먹어. 이게 뭐지? 관자.
앉아.
관자 되게 신선해, 맛있어.
그래, 이거 국수인데,
나는 폭삭 익혀 먹었네. 얘기를 듣고 먹어야 돼.
아, 뭐, 관자가.
아, 좀 부드러우니까 맛있다.
어린날 모르겠잖아. 어, 관자가 맞다.
음, 다 건져?
이거는 그게 낫지 않아?
약간 빨간색이 되면 먹으라고 했으니까 다 빨간색이야, 이제.
이건 좀 더 익혀야 돼. 관자가 안 보여.
음,
찌개는 진짜 퍽퍽해진대, 약간.
음. 됐어, 먹어. 먹자. 낙지?
음.